안산시 의회가 자신들의 책임과 역할을 포기한 이상 이제 시민이 전면에 나설 수밖에 없다. 돔구장 건설에 따른 모든 피해가 바로 시민들의 몫이기 때문이다. 이에 일방적이고 졸속적인 안산시 돔구장 건립 반대 지역대책위원회는 오늘 돔구장 건립에 대한 주민투표 발의에 즉각적으로 착수할 것을 선언한다. 아울러 물리력을 동원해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을 통과시킨 십삼 명의 한나라당 시의원들은 이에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며, 지난 칠월 사일 안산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의 불법적이고 날치기로 통과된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에 기반한 이번 본회의 의결은 아무런 법적 효력이 없으며 따라서 원천적으로 무효임을 선언한다.
돔구장 쪽에 주민투표를 청구하는 시점에 가서 안산시가 돔구장을 추진하는 행정행위를 할 경우에 자칫 그 주민투표로 의해서 부결될 수도, 주민투표로 의해서 중지될 경우를 가상해서 행정 낭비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안산시 돔구장 추진 행정행위 중지 가처분 신청도 동시에 제출할 계획에 있고요. 따라서 주민 발의로 이루어진 주민투표는 사실상 저희 안산이 처음이 되게 될 텐데요. 이 주민투표를 통해서 어떤 풀뿌리 어떤 민주주의 지방자치를 활성화시키고 또 돔구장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결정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안산시와 안산시의회가 이것을 그 자체적으로 부결시키기를 바랬지만 지난 십일일 날 통과되어서 이제는 어떤 시민이 나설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돔구장 건설 자체가 시민의 재산인 오천억을 투자해서 짓게 되고 매년 이백억 정도의 적자가 날 경우에 안산 시민의 삶을 지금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시민 스스로가 나서서 푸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라는 취지에서 주민투표 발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돔구장 날치기 통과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